지금 3 front 형태의 지금 디펜스를 쓰고 있네요.
예, 저글이 일어났고요.
예, 아, 지금 열렸습니다.
81번 hitch screen.
예. 예, 약간의 스크린성 패스죠.
예, 32야드 지점에서 다시 공격 시작합니다.
예, 좋은.
건이고요. QB run 왼쪽으로 QB run 시도하고 있고요. 자, 고등 선수 아웃으로 나왔습니다. 한 7, 8야드 정도 전진을 성공했습니다. 자, 리시버 모션이고요. shift inside로 들어오고요. Sweep play입니다.
자, 좁은 쪽의 sweep이죠.
예, sweep play고요.
예.
다운 갱신합니다. 오. 아, QB rollout 오른쪽으로 돌아왔습니다. 패스 던졌습니다. 스토의 인터셉트.
예.
성균관대 7번 인터셉트를 성공하였고요. 자, shotgun 패스 플레이 왼쪽으로 공략합니다.
예. 민세종 선수 쪽이죠. 예, 대단하네요.
아, 좋은 캐치와 run을 보여줬습니다.
지금 민세종 선수의,
자, 윙 모션 했고요. 아, end run.
아, 지금 올라오죠.
예, 왼쪽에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저 선수 first down은 성공했습니다.
예. 아무래도 저
모션하고요. 자, right trap입니다.
아, trap이죠. 예. 예.
자, 좋은 플레이를 보여줬습니다.
예. 아, fumble이죠.
자, 또 exchange에서 fumble 상황이 일어났네요.
예. 아, 지금 상황에서는 지금, 아, 리듬이 좋았습니다.
성균관대가 공을 잡은 것 같은데요.
지금,
자, 건넸고요. Hitch screen 35번 받고 inside 사이드 나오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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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after catch 모션이 상당히 좋죠. 조재욱 선수.
남은 야드 2야드 정도 남았습니다. 아, 캐치했고요.
아, 지금 go for it 같죠?
예, 아주 좋습니다.
Go for it가 다운 갱신을 하네요.
자, 건이고요.
예.
Inside shovel입니다.
예, shovel이죠. 예.
자, 열렸고요. 자, 35번 선수 16야드 지점에서 third and 2.
예.
자, 피스톨의 사이드이고요.
예, 예.
자, 열렸습니다.
예, 지금 들어가죠. 열렸죠, 지금.
예, 좋은 run입니다.
예, 완전 갭이 완전히 열렸거든요. 선수를 노리지 않겠습니까? 예. 아, 지금 들어갔네요.
예, 터치다운입니다.
예, 지금, 예. 저, 안쪽 리시브에 지금 slant 패스로 민세종 선수가 계속 바깥쪽에 서 있다가 지금 안쪽으로 들어갔거든요.
예.
체크, 근데 민세종 선수는 워낙 저 몸도 크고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아무래도,
패스 캐치로 인하여 성균관대 터치다운 6점을 획득했고요. 킥 시도.
예, 지금, 예, 예.
자, no good이네요. 예.
지금 outside run 되고 있거든요, 동아대가. 예.
자, inside QB run입니다.
예. 예.
지금 QB run을 시도했던 고도영 선수. 고도영. 자, shotgun 플레이.
예, 지금 또 waggle이죠.
자, 예.
아, 지금, 예.
안쪽으로 파고들면서 바깥으로 좋은 catch run입니다.
예. 지금 계속 저 35번 선수나 바깥쪽에서 waggle 패스는,
자, 필드골 hash는 라이트고요. 바람은 그렇게 불지 않습니다, 지금 현재. 자, 스냅 됐고요. 킥 시도합니다.
아!
커트 됐습니다.
그렇지. 예.
자, 동아대 41야드 지점에서 시작합니다.
예. 예.
자, 던졌고요. 오른쪽으로 컴백 패스 같은데 좋은 패스입니다.
나가죠.
좋은 캐치고 15초 남았네요.
예. 자, 아까 선배,
왼쪽에 리시버 2명, 오른쪽 리시버 2명. Shotgun 플레이. 자, 포스트 쪽으로 아웃으로 나오면서 볼을 받고요.
예.
태클 안에서 죽고요.
예.
자, referee flag가 나왔습니다. 시간은 일단 끊겼고요. 있었는데 지금은 의도와 상관없이 face mask가 돌게 되면 이번에는 hash가 left고요.
아무래도 지금, 예. 예. 예.
아까 전에는 라이트.
지금 이번 선수가 저리 뒤로 물러설 필요는 없죠.
예, 킥입니다.
자, 들어가죠.
들어간 걸로 보이고요.
예, 그렇죠.
필드골 성공입니다.
조금은 그렇네요. 지금 clock management가 제대로 됐으면 저는 기회를 안 주거든요.
예,
예.
35야드에서 시작합니다.
예.
좋은 in rush를 보여주고 있고요.
예.
15야드 정도 러쉬에 성공을 한 것 같습니다.
아, 34번.
자, 시간을 천천히 보고 있고요. 그건 스냅 됐습니다. 자, blitz가 있었고요.
예.
자, 좋게 패스를 했고 좋은 run을 선보여줍니다.
아, QB 지금 정말 좋았죠. 지금 들어,
자, shotgun 되었습니다. 자, 왼쪽으로 컴백 패스입니다. 캐치인가요? 캐치에 성공을 한 것으로 보여지네요.
예, 지금 심판이,
자, 러닝백 선수 두 손으로 자, shotgun 되었고요. 자, 왼쪽에 88번 민세종 선수를 타겟으로 볼을 던졌습니다.
예, 예.
좋은 패스와 캐치네요.
정말 그림 같은 지금 패스였죠. 예.
예, 오른쪽에 리시버 2명. 자, shotgun 되었습니다.
예, 예.
인사이드고요.
지금 다섯 번째 지금 러닝 플레이 중에 scrimmage 상장 잡은 건 처음이죠. 그 다섯,
예. 자, 롤을 하고요. 오른쪽 롤 패스했습니다. 캐치를 못했네요.
예, 여기서는 또 필드골 또 시도할 거죠.
지금은 21야드.
지금 31야드 필드골이죠.
예, 21야드 골라인까지 합치면 31야드 필드골이 되겠네요. 자, 스냅 되었습니다. 킥 잡고요.
예.
예.
아, 킥이 good입니다.
승.
성공했고요. 자, 다시 한번 3점을 추가를 하는 성균관대입니다. 아, flag 상황이고요. 심판들 합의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First down입니다. 자, roughing the snapper 반칙이 나왔습니다. 자, 개정된 룰에 따르면 예전에는 snapper만 block을 하지만 않으면 되지만 지금 현재 snapper의 4야드 앞에는 선수가 on을 해서는 안 됩니다. 예, on을 해서는 안 되는 상황이고, 그러니까 이 센터 snapper 프레임 사이에 들어오면 안 되는 거거든요. Offense 시작합니다. 건댔고요. 오른쪽 타켓 보고 확인하고 아웃으로 흐르는 리시버에게 패스를 하면서 out of bound.
아니, 지금 민세종 앞에 지금 더블 커버가 들어갔거든요. 그러면 안쪽에 지금 9명밖에 안 되거든요. 예.
자, inside로 넣은 것 같습니다. 역으로.
다운 갱신을 했죠. 아, 다운 갱신이 아니고 지금 first down이죠.
아닙니다. Fourth down에 2야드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자, QB dive를 넘겼습니다만 막아낸 것 같습니다.
아, 잡았습니다. 예.
아, 동아대학교 좋은 디펜스로 LOS. 자, sweep play입니다. 자, 안으로 나오고 밖으로 뛰면서 좋게 도망을 갔습니다.
예. 자, 전반전에 가자.
자, 스냅 됐고요. 자, trap으로 나온 것 같습니다.
예. 예.
만 마지막 디펜스 선수가 발을 붙잡으면서 넘어졌네요. 컴플레이 시작합니다. 피스톨에 Fumble 상황입니다.
아, Fumble. 아!
자, 동아대가 확보를 했습니다.
예, 좋은 punt 뒤에 지금 말씀드린 위기가 기회로 왔네요.
예. 자, in-dive trick 한번 줬고요. 아웃 코너 패스!
예. 아, 터치다운 연결됐습니다.
터치다운입니다.
예.
터치다운. 21번 현민석 선수. 고도영 선수 21번 현민석 선수에게 멋진 코너 패스를 던졌네요. 뜨거운 응원을 보내주고 있고요.
참.
자, 킥을 시도합니다.
아.
블락이 이루어졌고요. 자, 들고 뜁니다.
예. 아!
엑스트라 포인트 2점
예, 9대 8이 되네요. 예.
형성이 됩니다.
예.
자, 바로 빠르게 패스 받았고요.
예.
Wide open 되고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계속 run하고 있고요. 아, 빠릅니다. 아, 이수빈 선수.
아니. 예.
자, shotgun 건 뽑혔고요. 자, 리시버도 확인하고 아웃 패스를 던집니다. Fumble이
예.
난 건데, 지금 이거는 비디오 리뷰가 들어갈 것 같습니다.
아.
자, 지금 상황을 referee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태클하는 순간 리시버가 무릎이 지면에 닿았고 그 순간 볼 dead입니다. 그래서 fumble 상황은 취소가 되었고요. 오히려 패스 실패보다 더 좋은 결과를 가져가는 성균관대입니다. 성균관대학교. 자, 컴플레이. 자, 포스트를 보고요. 자, 좋은 포스트 패스가 들어갔네요.
빠져나왔죠? 예.
30.
Go for it 합니다. 지금 똑같은 동아대도 go for it 했지 않습니까?
자, 지켜보고요. 자, 패스 플레이입니다.
예.
오른쪽을 쳐다보고 빈 공간으로 던집니다.
아! Wide open이 됐지만은 조금 아쉽네요. 예.
자, 스냅 됐고요. 자, 플레이 액션입니다. 왼쪽에 비었고요.
열렸죠?
QB 잡아주고 뛰어갑니다.
예. 예.
좋은 패스와 킥입니다. 25야드 정도 전진을 한 걸로 보여지고요.
아, 상대 진영.
자, 스냅 됐고요. QB가 왼쪽으로 뛰고 있습니다. 자, QB run을 시도하고요.
예.
자, 많은 야드를 얻어가면서 first down을 하고. 아, exchange에서 fumble이 나왔습니다.
아.
전반전에 두 번이 나왔던 동아대의 exchange 상황에서의 fumble이 가장 중요한 4쿼터에 나왔습니다.
Fumble이 액션이.
Shield punt 스냅이 됐고요. 많은 킬러들이 들어갔습니다만 공을 차냈고요. 공은 상당히 굴러갑니다. 볼은 동아대 38야드 지점에서 dead되었습니다.
예.
플레이를 보시죠. 자, 오른쪽 롤하면서 리시버 81번 선수 패스, 81번 전진, 앞으로 앞으로.
예.
자, 넘었습니다.
예.
심판 수신호는 자, 건넸고요. 플레이 액션인데 브리치입니다.
아!
남은 시간 58초.
일단은 다운 갱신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롱패스를 던져야 되거든요. 예. 아.
볼이 길었습니다. 자, knee down 하고요. 자, 이제 경기 종료가 될 것 같습니다.
예. 최종 스코어 9대8.
아.